네, 안녕하세요. 최종근입니다. 오늘은 제 농막을 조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그 주말 체험 영농이든 이런 걸 하게 되면 주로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농막을 많이 이렇게 이용을 하죠. 사실은 뭐 농막이라고는 하지만 뭐 우리가 여가 생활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파쇄석을 깔아 놓고요. 콘크리트로 일부러 포장은 안 했습니다. 파쇄석을 깔아 놓고 이곳에 불멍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나무는 아카시 나무를 이렇게 잘라서 의자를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그 모든 뭐 삼계탕이라든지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이 화덕을 제가 직접 만들어 놨고요. 그렇습니다. 저는 다른 분들하고는 좀 특이하게 제가 컨테이너 옥상에는 텐트가 쳐져 있습니다. 좌측은 느릅나무고요. 느릅나무가 저절로 나서 제가 잘 이렇게 손질해서 계속 관리하면서 키운 나무입니다. 그리고 우측에 있는 나무는 가래나무입니다. 여러분들 가래나무 아시죠? 가래나무. 이 두 나무가 처음에는 서로가 어렸을 때는 잘 모르겠었는데 다 크니까 서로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줘요. 그래 컨테이너 지붕에는 별도의 그늘을 질 수 있는 그런 지붕 시설은 안 돼 있고 자연적으로 나무 그늘이 이렇게 져서 사실은 컨테이너가 달지는 않습니다. 제가 올라가서 옥상을 좀 구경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사다리는 알루미늄 사다리인데 12만원인가 이렇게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직구로 했고요. 중국에서 직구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가드 쪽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손잡이가 같이 돼 있고요. 그렇습니다. 뭐 견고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올라가서 옥상을 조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옥상은 제가 세미 스마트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단자함들이 저렇게 두 개가 있어요. 예, 그 단자함 위에는 와이파이 중계기가 별도로 저 하나가 있습니다. 와이파이 중계기가 있고, 단자함에는 인터넷으로 해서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있는 이 컨트롤 장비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컨테이너 지붕에는요, 제가 이렇게 페레트를 깔아 놨습니다. 페럿을 깔아 놓은 이유는 이 페럿이 어느 정도 지붕에 그 달아온 저기 더운 열기도 좀 식혀줄 뿐더러 제가 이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깔았습니다. 근데 페럿이 너무 비싸요. 그죠? 뭐 새 걸로 살다 보니까 하나에 6만원, 7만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 저기 단면짜리, 양면이 아니라 단면짜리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4만원인가 이렇게 주고 산 것 같아요. 제가 기억은 잘 안 납니다. 오래전에 산 거라 기억은 잘 안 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페럿을 깔아놓고 이 위에다가 텐트를 쳐 놓았습니다. 텐트를 쳐 놓으니까 빗물이라든지 이런 거는 들어갈 일이 없죠. 곧바로 그 밑으로 빠져나가니까. 그리고 컨테이너 그 가드 쪽은, 난간 쪽은 이렇게 그 판매하는 게 있어요. 이게 그 공사용으로 해서 판매하는 게 있는데, 이걸 해서 조금 기대해서는 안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 위험에 대한 거를 조금이나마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치해 놨습니다. 올라가서 하나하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컨테이너는 3m, 6m 이렇게 36짜리입니다. 36짜리 컨테이너고, 이 위에 이렇게 페럿을 설치해 놔서 이곳에서 그 식사도 같이 하고, 이 나무 그늘이 졌잖아요. 지금 이 밖에는 그 해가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내리쬐는데 이곳은 그 나무의 그늘 밑에 있습니다. 컨테이너 자체가 그늘 밑에 있어요. 그래서 그늘 밑에 컨테이너에 있기 때문에 덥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약간 상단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컨테이너 위에 패럿이 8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8개가 2개, 2개, 2개 이래서 실질적으로 뭐 마당처럼 이렇게 텐트의 마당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여기는 깔기만 하면 뭐 여러 사람들이 식사도 같이 할 수 있고 이렇습니다. 제가 이 텐트는 이번 장마가 길었죠. 장마 내내 이래 쳐놨던 겁니다. 그리고 위에 약간 비닐로 씌워놓긴 했었는데 장마 때 계속 이래 쳐놨던 겁니다.
쳐놓게 돼도요, 실질적으로 물 자체가 이 패럿을 깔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닿지는 않습니다. 흘러내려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죠. 그리고 이제 안에 쪽에는 제가 여기는 전기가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전기 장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소형 TV도 있고, TV는 연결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제 넷플릭스 영화 같은 거를 주로 보기 위해서 설치해 놨고, 또 혹시 몰라서 선풍기, 그 다음에 포트, 커피 포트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곳은 밑에 매트리스가 깔려져 있고요. 위에 다시 한번 깔아 놓고 그 위에다가 전기 이 담요를 깔고 그 위에 이렇게 다시 커버를 씌워 놨습니다. 이 텐트 자체는요, 3, 4인용이긴 한데, 사실은 텐트 같은 그 야외용으로 이렇게 쓰는 것들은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좀 여유 공간이 없이 몇 인용, 몇 인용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두 분이 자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분이 자면은 두 사람 정도가 취침하고 이렇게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좀 여유 있고요. 이 3, 4인용입니다. 텐트 자체는 뭐 회사에서 3, 4인용으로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느티 느릅나무입니다. 느릅나무 이렇게 위에 느릅나무가 가려져서 완전히 지붕을 만들었고요. 그늘이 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도 제가 위에 그 텐트 치는 그런 어떤 감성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올라와 있는 부분이 저 아래쪽에 이제 그 길들이 보이죠. 그래서 내려다 보입니다. 저는 이제 캠핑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캠핑카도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름 한철에는 더울 때 이곳에서 커피 마시면서 음악 들으면서 아니면 영화를 감상하면서 이렇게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주말 영농하면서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그랬다 그러면 옆에 나무 속성수라도 하나 키워서 그늘을 만들고요. 그 그늘에서 여가 시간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